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이번에는 여름 콘사 한 가닥하고 이 실 있잖아요. 예, 요 실 두 가닥하고 해서 대바늘로 한번 떠봤습니다. 이거는 아이보리하고 이제 같이 뜬 거고요. 이거는 이제 노란색 하고 떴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5번. 요 파란색 계열이 되게 산뜻한 것 같아요. 예, 요거하고 같이 떠봤고, 이거는 무난하게 검정하고 같이 떴습니다. 그리고 빨간색, 그리고 이거는 제가 고급스럽다고 맨날 얘기하는 36번하고 같이 떴습니다. 예, 36번은 역시 <laughs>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 이거는 6mm로 떴고요. 이 실이 이제 이렇게 털이 살짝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7mm로 떠도 요 구멍을 이제 7mm로 뜨면 이제 구멍이 더 크게 보이겠죠. 근데 요 털들이 이제 그 구멍을 좀 메워줘서 그렇게 입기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아요. 예, 왜냐면 여름, 이거를 이제 여름, 어쨌든 이게 여름실이니까 여름 옷을 뜬다고 하면 이제 속옷만 입고 입는 게 좋잖아요. 예, 그래서 이제 너무 구멍이 보이면 그렇게는 못 입는데, 예, 이 실 자체가 이제 이런 털들이 좀 살짝씩 있어서 많이 성글게 떠도 웬만큼 가려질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지금 6mm로 떴고요. 그냥 샤론 가디건 같은 거 떠도, 예, 간절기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. 6.5mm나 7mm 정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6mm는 어쨌든 요런 느낌이고요. 이제 옷으로 바로 뜨기 전에 이렇게 저처럼 조금 떠보고, 예, 느낌을 보고 본인한테 맞는 거를 바늘을 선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게 사람마다 이제 또 느끼는 게 달라서, 예, 직접 조금이라도 떠보고, 예, 옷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요 실 두 가닥은, 예, 제가 이 실만 따로 판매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이제 센존 실 있으신 분들은, 예, 요 실만 또 어저께 제가 올린 것처럼 섞어서 뜨셔도 되고, 여름 콘사, 가방 뜨고 남은 거에 섞어서 뜨셔도 되고, 무게를 재보니까 요 실보다 약간 덜 들어요. 그러니까 이 실이 만약에 400g이 옷을 뜨는데 필요하다고 하면 이 실은 300, 370, 80? 뭐 그 정도? 그러니까 어쨌든 약간 덜 들더라고요. 예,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똑같은 무게로 남아있지 않아도 예, 뜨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